자, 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국 대통령도 인정했었던 차량이죠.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인 앞에 보이신 이 차량은 링컨의 컨티넨탈 3.0 전륜 기반으로 사륜구동까지 탑재된 모델인데요. 자, 이 차량 신차가가 한때 8천만 원이 넘게 호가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1등 중고차에서 무려 75%나 감가가 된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빠르게 판매하는 금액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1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무려 2130만 원에 전국 최저가에 도전해 보려고 아주 저렴하게 준비해 왔는데요. 자, 차가 너무 저렴하다고 해서 문제 있는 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0원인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자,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기 때문에 성능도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금액적으로 국산 차량 비교했을 때 K7 정도 비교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K7 구매하실 금액으로 지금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인 이 컨티넨탈 옵션 빵빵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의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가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과 원격 시동 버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스펙은 2016년 12월 등록의 17년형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약 10만 6천 킬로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전면부에 보시는 것처럼 헤드램프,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음으로써 야간 운전 시에 좀 더 시야성을 많이 확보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 그릴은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입니다. 지금 크롬으로 도배된 멋스러운 그릴 디자인, 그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도 크롬으로 둘러싸이면서 이렇게 데이라이트 형식으로 라이트가 점등이 되기 때문에 전면부에서부터 럭셔리함을 한껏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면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이쪽 부분에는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around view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측면부 보시기 전에 휠 타이어 사진 먼저 한번 띄워드릴 건데요. 저희가 차량을 서두르게 준비하다 보니까 휠 작업을 아직 하지 못했습니다. 이 휠 개수는 4짝 다 복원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인치 휠에 타이어는 앞에는 30%, 뒤에는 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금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가 점등이 되고요. 안쪽에는 측후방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뭐 차선 이탈 변경하실 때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상단부에는 썬루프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광활한 사이즈의 파노라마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하단부의 도어 캐치는 자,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열고 잠그실 때는 이렇게 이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잠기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플래그십이죠. 압축도어 빠져 있으면 너무 섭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네 짝 다 압축도어는 정상 작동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측면부도 데미지 입은 부분이나 문콕, 기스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참! 그리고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법인 대표님이신데 개인 신조 차량으로 운용하셨고요. 지금 소모품이나 각 정비를 봐놨기 때문에 거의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후면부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어 램프 매끄럽게 빠져있는 디자인에 면발광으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야간에서도 뒷차가 조금 더 시야성을 잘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지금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데미지 입은 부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큼지막한 다각형의 양쪽에 싱글 머플러 팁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역시 빠지지 않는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골프백 두세 개는 무난하게 실을 정도의 광활한 트렁크의 수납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트렁크에 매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트렁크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 중이고요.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올바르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 컨티넨탈 실외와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은 이 차량의 스피커는 고가의 스피커인 레벨 울티마 스피커가 탑재가 됨으로써 실내에서 조금 더 고품격스러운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겠고요. 운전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과 이 차량은 내릴 때 좀 특이합니다. 이 버튼을 통해 차량을 내리실 때 도어를 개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차량 탑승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빠르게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여기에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3000cc의 6기통 가솔린 엔진이죠. 지금 실내에서 정숙함 그냥 끝판왕입니다. 엄청 정숙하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0만 6,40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점등되어 있는 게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핸들 디자인 보시는 것처럼 역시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답게 핸들에서부터 고급짐이 한껏 느껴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핸들 상태는 데미지 입은 부분이나 오염, 해짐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핸들 좌측과 우측편에는 핸들 리모컨과 그 좌측 하단부에는 이 차량은 차선 이탈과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앞차 간 거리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핸들 우측 하단부에는 핸즈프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와 핸들 우측 뒤편에는 auto lane 센서와 핸들 좌측 뒤편에는 차선 이탈 버튼과 auto high beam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그 좌측 하단부에는 auto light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 차량의 기어 변속 방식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요즘 트렌드와도 너무 걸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에는 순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그 우측편에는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휴대폰을 USB와 연결하셨을 때 티맵과 카카오내비 물론이고 멜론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7가지 색깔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ambient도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 곳곳에 무드 있게 ambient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그 가운데로 다시 넘어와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전좌석에 마사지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작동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3단의 열선 시트와 통풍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쭉 내려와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USB 포트, 시거잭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 ambient 무드 등이 나오는 컵홀더 2개와 휴대폰이나 지갑 넣기 좋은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이렇게 armrest도 어느 정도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이렇게 시거잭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상단부의 룸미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룸미러 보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2채널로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실내 천장 보시는 것처럼 블랙 색상의 천장이 탑재가 됨으로써 실내에서 일체감 있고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정상 작동된 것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썬루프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하셨는데요. 지금 sunshade 말림 현상이나 해짐 현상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1열 살펴봤으니 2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2열 탑승했습니다. 지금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legroom 진짜 너무나도 쾌적한데요. 헤드룸까지 이렇게 굴곡을 한번 줬기 때문에 헤드룸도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에어 벤트는 이렇게 가운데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휴대폰이나 지갑 넣기 좋은 수납 공간에 그 하단부에 이렇게 USB 포트 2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armrest 보시는 것처럼 2열 독립공조기 시스템이 이렇게 armrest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개별로 바람 세기나 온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장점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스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2열 좌석에도 3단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뒤에 후석 커튼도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그리고 지금 측면부에도 이렇게 수동 선커튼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커튼을 전부 다 올렸을 땐 실내에서 조금 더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앞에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컵홀더 2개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열 좌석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사지 시트가 작동이 되는데 지금 제가 작동하고 있는데요. 엄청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100% 낫다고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에서 내린 뒤에 마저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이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인 컨티넨탈 차량 실외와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곳곳이 살펴봤는데요. 자, 이 정도면 혜자급이죠. 지금 빠진 거 하나 없는 거의 완전 풀옵션 차량, 링컨의 대형 플래그십 차량을 지금 저희 1등 중고차에서 무려 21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다시 오지 않을 놓치기 아쉬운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